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수의 합 구하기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입니다. A 학생이 n개의 두 수를 입력받아 각각의 합을 구해서 덧셈 문제를 쉽게 풀려고 합니다. 이때 저희는 두 가지의 가정을 할 겁니다. 첫 번째로 두 수와 이 두 수의 합을 계속해서 출력할 것이고, 가정을 두 번째로 영, 영이 입력되면 그 코드를 종료할 것입니다. 그럼 한번 바로 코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수를 계속 입력받고 계속 그 값의 합을 출력할 거기 때문에 바로 while문으로 들어가 줄 겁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반복문의 종료를 따로 설정해 줄 거기 때문에 true문을 true를 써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복문으로 들어와서 저희가 A와 B 두 수를 소문자 A와 B로 설정한 다음에 입력받겠습니다. map int, input split 이렇게 입력받을 건데요. 저희는 여기서 문구를 두 수를 입력하시오 라고 할 건데, 여기서 영, 영이 되면 종료할 거라고 했기 때문에 영, 영을 입력하면 종료합니다 라는 문구를 추가적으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계속 입력을 받는 코드를 작성해 봤고요. 내려와서 저희는 if문으로 종료 조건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a가 영이고 and b가 영이라면 저희는 여기서 print 종료합니다 라는 문구와 함께 이 반복문을 끝낼 겁니다. 이 브레이크는 이제 조건문에서 이제 그만 조건, 그만 반복을 할 거다 라는 브레이크, 그만한다는 뜻이고요. 내려와서 저희는 이제 이 조건이 아니라면 이 두 수의 A, B의 합을 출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프린트 합은 퍼센트 디입니다 라고 출력을 할 것이고, 뒤에 이 퍼센트에 들어가는 값은 sum이 됩니다. 아, 아니, 네, sum이라고 둘 겁니다. 근데 이때 이 sum은 어떻게 설정할 거냐면 여기서 사실 여기 sum 대신 a 더하기 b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sum이라고 두고 요 위에 sum이라는 변수를 만들고 a 더하기 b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럼 이 sum은 이 두 수의 합이 되겠죠? 그럼 출력되는 값은 합은 sum입니다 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두 수를 입력하시오. 괄호 영, 영을 입력하면 종료합니다 라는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이때 한번 입력을 해보자면 두 수를 일과 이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입력을 하면 합은 삼입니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요. 다시 한번 두 수를 입력하시오 라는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이때는 오와 육을 입력하면은 합은 십일입니다 라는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저희가 여기서 종료 조건인 이 if문에 해당하는 영, 영을 입력해 본다면 종료합니다 라는 문구와 동시에 실행이 종료되게 됩니다. 이렇게 두 수의 합 구하기 두 번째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